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애가 어려운 남자 김 연어입니다. 얼마 전에는 눈이 내리더니 낮 기온이 이십 도까지 올라가는 봄이 되었습니다. 제 마음속은 아직 겨울인데 세월은 제 마음과 상관없이 흘러가 버리니 시간이란 게 참 잔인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랜만에 소개팅 어플인 골드스푼 게시판에 들어가 봤습니다.
남자 나이 서른아홉까진 괜찮은데 마흔은 본능적으로 매칭하기 싫어져요.
마흔 이상은 데이트 신청 절대 보내지 마세요. 기분 나쁘니까요.
마흔 되면 자신을 어필하기에 앞서서 자신이 병신이 아니라는 것을 우선 증명하시길 바랍니다.
나이 마흔에 대한 조롱의 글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역시 상황이 많이 안 좋네요. 소개팅이나 연애에 있어 잘못된 선택을 몇 번 했을 뿐인데 이렇게 되다니 참 씁쓸합니다. 시간을 되돌리는 것이 불가능하니 이런 안 좋은 상황에서도 결혼을 어떻게든 해내야 하겠는데 마음에 드는 사람도 없고 그리고 귀찮아지고 퇴근하면 피곤해서 그냥 집에서 몸이 잘 움직여지지가 않네요. 마음이 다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홀로 살게 되는 것인가. 나이가 드니까 연봉이 높아지는 만큼 더 많은 일을 하게 되더라고요. 정신없이 일을 마치고 매일 저녁 터덜터덜 퇴근하고 아무런 소리도 나지 않는 좁은 오피스텔 원룸 안에 들어가 아무 얘기도 안 하며 밥을 먹고 우두커니 유튜브 보다가 자고 외로움 느낄 새 없이 이런 생활을 몇십 년 반복하다가 어느덧 머리가 다 백발이 되고 허리가 굽고 제 옆에 아무도 없는데 외로이 죽음을 생각하게 될 나이가 될 것 같은 그런 악몽 같은 상황을 생각하곤 합니다. 시간이 많이 없는 걸 알면서도 제 마음은 아직 겨울이라 움직여지지가 않지만 시간이 더 지나면 상황이 더 어려워질 것을 아니까 어떻게든 뭐라도 해봐야겠죠. 봄이 오니 여러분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 주식은 다들 잘 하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주식으로도 일이 좀 있었습니다. 예전에 삼성전자에 투자한다고 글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사실 삼성전자가 잘 안 오르길래 본전 정도에 팔아버렸네요. 그렇게 기회를 보고 있다가 제가 가끔 연락하는 약대 박사 선배가 있는데 얼마 전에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에 투자라고 하더라고요. 약 효능이 우수해서 에프디에이 신약 승인을 이번에 꼭 받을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해서 고민 끝에 이 종목에 돈을 넣었죠. 이쪽으로는 전문가여서 믿었는데 결론적으로는 하한가를 맞았고 다시 오르기를 기다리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제 선택이니까 누굴 원망할 수도 없네요.
인생을 돌아보면 진로나 연애, 결혼 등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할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삼성전자를 사서 오래 기다리다가 제일 안 좋은 순간에 손절하고 에이치엘비를 샀던 것처럼 최악의 선택을 하면서 후회를 한 적이 특히 연애에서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인생은 앞이 보이지 않는 바다를 항해하는 것 같고 선택을 하고 지나고 나면 거의 항상 후회를 하게 되는데 이건 제가 선택을 잘 못해서 후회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어떤 선택을 해도 후회를 하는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인생은 역시 쉽지 않습니다. 네, 한 이 주 전 부모님과 함께 당일치기로 속초에 다녀왔습니다. 영상은 속초의 한 카페 밖에 있는 호수를 찍은 것입니다. 서울에서 속초 가는데 차로 한 일곱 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부모님과 여러 얘기를 했습니다. 최근에 사귀었던 사람 얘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들었던 예전 연애 및 소개팅 얘기들, 제가 당했던 얘기들을 하면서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저를 똑같이 좋아해주는 것은 기적과도 같은 일이고 그런 일이 생긴다면 상대방의 조건 같은 건 보지 말고 결혼해야겠다라는 얘기를 나눴습니다. 부모님도 예전보다는 많이 내려놓으신 것 같습니다.
우리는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으니까 결혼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지 말고 건강이 우선이다.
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예전엔 저보고 여자분 직업이나 배경을 봐야 한다고 많이 말씀하셨는데 요즘에는 그런 말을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나는 국제결혼도 괜찮은 것 같은데 방법이 없으면 한번 생각해봐라.
라고 하시네요. 어쨌든 부모님과 황태해장국도 먹고 카페도 가고 재래시장도 들리고 순두부찌개도 먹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십 대 때는 부모님과 여행 가는 게 그다지 재미있진 않았습니다. 근데 세월이 흐르고 저도 늙어가고 부모님은 더 나이 드시는 게 보이니 부모님께 더 좋은 기억을 남겨드려야겠다는 생각에 더 잘 해드리려고 노력하는 것 같네요. 얼른 좋은 사람과 결혼해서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날 차가 밀리더라고요. 서울에서 속초까지 한 일곱 시간 정도는 걸린 것 같았습니다. 운전이 너무 힘들었는데 쉬면 더 늦게 도착할 것 같으니 거의 쉬지 않았습니다. 화장실이 가고 싶었는데 오래 참았습니다. 화장실 가고 싶다는 얘기를 하다 보니 몇 년 전에 했던 한 소개팅이 떠오르네요. 오늘도 한번 이야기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십 년째 똑같은 미용실에서 머리를 자르고 있습니다. 가게가 개업할 때부터 다녔었죠. 거기 미용실 사장님이 저보다 한 네 살 정도 어린데 성격도 좋고 쾌활하셔서 저의 속 얘기나 고민거리도 스스럼 없이 얘기를 하고 있죠. 저는 소개팅이나 연애 갈등 얘기를 주로 했었고 사장님은 남편 욕을 주로 했는데 저랑 겹치는 인맥도 없다 보니 서로 더 편하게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한 이 년 전인가 커트를 하다가 사장님이 갑자기
고객님 좋은 분이신데 왜 여자친구가 없대요? 제가 소개팅 한번 시켜드릴까요? 여기 오시는 분 중에 괜찮은 사람 있어요.
하시더라고요. 당시 저는 소개팅을 거의 거절하지 않고 받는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솔깃했지만 만약 소개팅이 잘못되면 이 미용실을 더 이상 찾아가지 못할 것 같은 불안한 예감이 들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이 미용실을 다니기 전엔 정착하지 못하고 몇 년 동안 이곳저곳 옮겨 다녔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소개팅하는 사람 있다고 핑계를 대며 거절을 했었죠. 근데 한 달 뒤
고객님, 소개팅은 끝났나요? 괜찮은 사람 있는데 소개팅 시켜드릴게요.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 한번 받아볼까? 못 이기는 척 상대 번호를 받았습니다. 상대는 저보다 네 살 적은 당시 삼십 대 초의 여성이었습니다. 근데 사진도 직업도 아무런 정보 없이 소개를 받았죠.
네, 그럼 땡땡 정류장 앞에서 봐요.
그녀는 저와 비슷한 동네에 살고 있어서 집 앞에서 편하게 한잔 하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얼굴은 조금 턱선이 강해서 남성스러웠지만 마르면서 허벅지가 튼실한 제 스타일의 여자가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키가 한 백칠십오는 되어 보여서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나네요. 하하, 들어가시죠. 길 바로 옆에 있는 동네 술집에서 한 잔 시원하게 들이키는 그녀.
근데 키가 백칠십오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조심스럽지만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그녀가 얘기합니다. 미용실 사장님이 저에게 키를 물어보신 적이 없는데 그냥 느낌으로 얘기하신 것 같네요. 백칠십이라고 얘기하자 억지로 웃으며 약간 허탈한 표정을 짓는 그녀.
아, 네, 네.
대화가 원활하게 이어지지 않고 단답으로 끊깁니다. 에휴, 삼 센티미터가 뭐길래 그녀의 마음이 이렇게 닫혀버렸나. 하기야 여자들은 원래 키 큰 남자들을 좋아하는데 이 여자는 본인이 키가 크니 자기보다 작지만 않으면 된다라고 어느 정도 타협하고 나왔겠지만 생각보다 더 작은 남자가 나오니 실망했을 것 같네요. 그래, 술이나 마시자. 한 잔 두 잔 술을 마시다 보니 그래도
와, 밴드 보컬도 하세요? 여행도 다니신다고요? 크크, 여행 어디가 좋았어요? 저도 등산도 다니고 어쩌고.
그녀의 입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소맥을 좋아하더라고요. 취미나 여행, 직장 얘기 등 일반적인 얘기를 하며 친해졌고 여행 갔던 에피소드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며 쉴 새 없이 대화하게 되었습니다. 한 시간 반 정도 이야기하고 보니 둘이서 소주 세 병, 맥주 세 병을 넘게 마셨네요. 그녀가
나가서 맥주캔 들고 걸을까요?
합니다. 네, 화장실 다녀올게요. 땡땡님은 화장실 안 가세요?
네, 저는 괜찮아요.
저는 화장실을 다녀왔고 그녀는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계산을 하고 밖으로 나가 걸으면서 얘기를 하다가 한 십 분 정도 걸어서 주변에 지은 지 한 이십 년 정도 되는 한 아파트 단지로 들어가 걸었습니다. 인근 편의점에서 맥주 큰 거 네 캔을 사서 벤치에 앉았죠. 당시 오월 밤, 꽃향기도 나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분위기에 취해 도란도란 얘기하며 친구처럼 편하게 술을 마셨습니다. 근데 맥주를 계속 마셔서 그런지
아, 화장실 갔다 와야 될 것 같네요. 못 참겠어요. 하아.
약간 고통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그녀가 얘기합니다. 저는 아까 전에 화장실에 다녀왔기 때문에 자리에 있기로 하고 그녀는 상가 쪽으로 서둘러 갑니다. 한 오 분 정도 지났을까 그녀가 오지 않네요. 저도 참는다면 참을 수 있지만 화장실에 가고 싶을 정도는 되어서 화장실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상가도 그렇고 가는 길이 좀 어두웠습니다. 상가로 가는 길은 공원처럼 길 옆에 꽤 빽빽하게 나무와 풀로 우거져 있었습니다. 저벅저벅 상가를 향해 걸어가던 그때 어두운 길 옆 나무 안쪽에서 누군가 쪼그려 앉아있는 것을 봤습니다. 무슨 고라니인가 싶었는데 사람이었습니다. 나무 뒤에 숨어서 쪼그려 앉아있는 그 사람 맞습니다. 그녀였습니다. 옷을 보고 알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쏴 하는 물소리도 같이 들렸던 것이었습니다. 나무 뒤에 숨어서 소변을 보고 있던 그녀. 많이 급했는지 꽤 소리가 컸습니다. 다행히 얼굴은 안 보였습니다. 그 특유의 물이 흙에 부딪히는 소리가 지금도 생각이 나는 듯 하네요. 순간적으로 깜짝 놀랐는데 그냥 빠르게 걸어서 현장을 빠져나갔습니다. 상가에 가면 화장실에 갈 수 있는데 그녀는 왜 그랬을까? 상가에 가보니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화장실 문이 잠겨 있어서 아까 전에 맥주를 샀던 편의점에 가서 물어보니
손님에게 화장실 키 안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공사 중이에요. 지하철역 이용하세요.
퉁명스럽게 대답하더라고요. 지하철역은 거기서 도보로 한 칠 분 정도 거리에 있거든요. 아마도 그녀는 엄청 급한 상태에서 상가 화장실로 갔다가 화장실을 이용할 수 없다는 얘기를 듣고 멘붕이 왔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다른 화장실을 찾을 생각을 못하고 급해서 숲속으로 들어가 버린 것이겠죠. 그래요. 그 여자는 그 상황에서 최선의 선택을 한 걸 겁니다. 저는 아무리 급해도 도시 길거리에 한 적은 없거든요. 뭔가 문화인을 포기하고 싶지 않아서 그랬었는데 얼마나 급했으면 그랬을까 이해하기로 했습니다. 그냥 벤치로 다시 돌아가니 그녀가 앉아있더라고요. 모르는 척하고 또 재미있게 대화를 하다 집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그녀와는 어떻게 되냐면요. 사실 늘씬하고 하체 통통한 모습이 좋아 보여서 호감이었는데 이틀 뒤 일요일 주말 잘 보내셨나요? 괜찮으셨어요? 그때 꽤 마신 것 같네요.
네, 괜찮았습니다. 벌써 한 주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좋은 밤 되세요.
이렇게 급 마무리하는 톡이 오더라고요. 아, 이 사람은 마음이 없구나 하고 접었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에 미용실 원장님에게 그분의 근황에 대해 물어봤는데 그분은 소개팅 이후로 이사를 간다는 핑계를 대며 더 이상 그 미용실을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키가 크고 늘씬하시니 아마 좋은 분을 만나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역시 소개팅을 할 때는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 화장실도 빨리빨리 해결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